내가 여기서 논다고 떨어지진 않겠지?
바람이,
자, 오늘 나타샤 갑니다.
설마.
나타샤.
좋아요.
인경학교는 안 해요?
그것도 해요. 인경학습 왜 안 했어?
했어요.
그거 내가 일단 찍어놨거든?
그거.
아,
보내줄게. 자, 나와 나타샤 흰 당나귀 요거 프린트 받은 거 꺼내보세요. 자, 나와 나타샤와
당나귀.
흰 당나귀.
응.
자, 제목을 봤더니 자, 나타샤라는 게 뭐 같니 얘들아?
사람.
사람 같죠? 사람 이름 같죠? 남자 같아, 여자 같아?
여자.
남자.
남자 이름이 나타샤?
사람 이름 같지가 않은데.
사람 이름 같지 않아?
금붕어 이름 같아.
자, 이게 이렇게 사람 이름이겠죠. 근데 사람 중에서도 이게
타샤씨?
왜?
여자 이름이겠죠.
한국 사람인 것 같냐?
그리고 이게 이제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 같아요? 아니면 건영아, 외국 누나 같아? 우리나라 사람 같아?
외국, 러시아,
중국 누나.
외국 누나 같지? 외국 중에서 어느 나라 같아요? 혹시 이름?
러시아.
오, 건영이 좀 아는데?
아,
저는 한국인 같다고 생각하는데요.
야,
그래서 타샤 씨라고 했잖아.
자, 러시아 쪽 이름이 보통 나타샤 무슨 뭐 이게 있거든?
나, 샤샤스. 나영석 씨.
자, 무슨 무슨 스키, 뭐 무슨 무슨 샤 이렇게 막 끝나요.
근데 진짜 살짝 당나귀 이름 같아.
나타샤, 약간, 아, 그래?
당나귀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그냥 당나귀가 아니고 굳이 흰 당나귀라고 했단 말이야.
네.
그리고 나타샤라는 그 만약에 이제 그 외국 여자라고 한다면 피부 빛깔이 어때 보여? 어떻게 느껴져? 너네 러시아 하면은 백인이 떠올라?
하얘요.
아니면 흑인이 떠올라?
백인이요.
러시아는 좀 인종차별이 좀 심한 나라잖아요. 그래서 너네 유튜브 같은 거 나중에 찾아보고 이러면은요, 불곰국의 위험 이래가지고 막 러시아 그 여러 가지 사는 모습들이 나오기도 하는데 거기에 이제 전부 다 백인들밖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백인인 것 같긴 한데, 아, 뭔가 이런 뭔가 연관성이 좀 있어 보이나 싶은데 여기 읽어보면은 눈도 내려요. 막 시에서는 눈이 내립니다. 눈. 자, 무슨 연관이 있을까라는 궁금증을 갖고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시는요, 처음 보면서 은은하게, 아, 내가 지금 전부의 의미를 파악할 수는 없지만 읽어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맞춰나가는 그런 어떤 즐거움하고 여기에서 여운을 느끼면서 아, 이런 의미도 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한번 여러분들이 발을 담가보면서 생각을 이렇게 깊이 깊이 한번 해보는 약간 머무르는 그런 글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성급하게 읽을 필요 없이, 특히나 우리가 이건 내용 정리를 좀 제대로 한번 해보는 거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스스로 읽었었을 때에도 아, 이게 화자가 무슨 얘기를 하는 것 같다 이런 게 혹시 느껴지는 게 있는지 먼저 한 30초 정도, 아, 30초 너무 짧나? 1분 정도 스스로 내가 같이 읽어주는 거 말고 한번 음미해 볼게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뭘 느꼈는지를 간단하게 체크해보고 나서 분석을 들어가면 아무래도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자, 차분하게 한번 그냥 편안하게 읽어봐. 편안하게.
음.
창문 닫을게.
아, 재고 왜 빼?
아, 아까 얘기했잖아.
2분만 쓴다며.
누나 아니야.
아니요.
2%라 그랬어. 2분이 아니라.
아이, 뭔 충분히 4%야.
2%라 그랬어. 와, 진짜 많이 들었다.
무슨.
자, 시들 벌써 다 읽었나요?
네. 네요.
좋아. 네니요. 자, 이제 읽어봤죠? 보겠습니다. 건영아, 뭘 느꼈어요?
네.
화자가 뭐라는 것 같아?
사랑이요.
사랑. 누구에 대한 사랑?
나타샤.
<laughs> 그래요. 아, 눈치는 빨라요. 자, 나타샤에 대한 사랑을 얘기한 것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것만이 아니라 조금 더 이제 화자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고 그 상황에 대해서 화자는 어떤 생각을 드러내고 있고 그런 것만 우리가 묶어내면 인과관계가 다 판단이 될 것이고 그 시에 나오는 최소한의 어떤 논리적 흐름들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한번 볼게요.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내린다. 자, 일단은 가난한 내가, 가난한 밑줄 해주시고요. 화자의 어떤 처지가 드러납니다. 처지와 어떤 상황 자체가 좋아 보이진 않네요. 가난한 거 좋아하는 사람 잘 없잖아, 그죠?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자, 나타샤는 아름다운 대상이고 그리고 사랑하는 대상이니까 긍정적인 존재 정도로 봐도 될 것 같아. 자, 나타샤는 시적 대상이고요. 그리고 긍정적 대상으로 일단 체크를 간단하게 해봅시다. 근데 여기 웃기는 말이 하나 나와. 나타샤를 사랑한다. 이게 일단 화자의 정서거든요. 나타샤란 대상을 사랑해. 자, 일단 이거 하나 나왔어요. 근데 문제는 이거다. 사랑해서 오늘 밤은 눈이 푹푹 눈이 내린다. 이런 말을 했어. 사랑하는데 눈이 내린다. 이게 인과관계처럼 사랑해서 그래서 내가 나타샤를 사랑해. 그래서 눈이 내려. 이런 말을 했단 말이야. 이거 자, 논리적으로 말이 돼요?
안 돼요.
이거 뭔 소린가 뭔 헛소린가 싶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받아들이면 돼. 아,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냥 우리가 일상적인 그런 판단에 의하면은 이거는 무슨 또라이 같은 표현이지만 화자는 그걸 말을 하고 싶은 거구나. 지금 나타샤를 사랑하는 거랑 눈 내리는 게 어떤 연관이 있나 보다. 혹은 화자가 연관을 짓고 싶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아까 우리가 뭐라고 했었냐면 나타샤가 왠지 러시아 사람 같고 그럼 백인을 떠올리기 좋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백인 그리고 눈 뭔가 연관이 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아직 모든 걸 알 수 없어요, 당연히. 다만 눈과 나타샤는 무슨 관계일까? 아, 궁금해. 이러면서 즐겁게 읽으면 되는 거야. 자, 일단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궁금증을 안고 그대로 갑니다. 알겠죠? 자, 계속 읽어볼게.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뭐 했던 말 또 반복하고 있어요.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자, 혼자 밑줄할게요. 자, 상황이 점점 구체화되고 있어. 아깐 가난한 것만 나타났거든. 근데 이제는 혼자, 그 다음 쓸쓸히 앉아도 밑줄 해주세요. 아, 홀로 쓸쓸히 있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적 상황이 역시 부정적이긴 한데 어떤 상황이냐면 혼자 외롭게 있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아, 외로운 처지인가 보다. 외로움을 어쨌든 느낄 만한 상황에 처해 있구나. 이거 판단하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주를 이렇게 혼자서 마시고 있어요. 여러분들 소주 어떨 때 마셔요?
안 마셔봐서 모르겠.
<laughs> 안 넘어와요. 그래요. 자, 안 넘어와. 자.
건영이는 마셔봤을 수도 있잖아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소주 근데 맛이 없잖아, 그지?
이거는.
안 넘어와, 안 넘어와, 안 넘어와.
건영이는 알겠죠.
자, 자, 이게 소주를 보통 이제 뭐 그냥 즐거우려고 마실 때도 있고, 여러분들 나중에 대학 가면은 그냥 친해지려고 이제 게임하면서도 뭐 소주를 마시고 이러지만, 뭔가 영화 같은 데 보면 막 괴로워하면서 술을 마신다.
무슨 말.
아, 그렇다면 그 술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마음을 좀 달래는 어떤 매개, 뭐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술이라고 하는 게 고통을 잠깐 좀 잊게 해주거나 그런 것들이 좀 있잖아요. 취하게 만들고, 취한다라는 것은 잠깐 그 현실적인 생각을 하지 않고 잠깐 기분 좋게 만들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보통 술이라고 하면 사람이 갖고 있는 시름이라든가 고뇌를 일시적으로 잠깐 잊게 해주는 그런 어떤 역할을 한다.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쨌든 봐봐. 소주를 마시면 생각을 합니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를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 봐봐. 나타샤와 내가 이렇게 눈이 쌓이는 밤에 흰 당나귀를 타고, 흰 당나귀랑 계속 연결되고 있다. 우리 아까 이 제목에서 궁금증을 가졌었어. 자, 여기서 산골이라고 하는 거 괄호해 볼게요. 마가리도 괄호해 볼게요. 자, 이 산골과 마가리는 긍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거야?
긍정적인.
그죠? 왜? 어떤 것 때문에?
거기에 가서 살자고 했으니까.
그렇죠. 가자, 살자에서 뭐뭐 하자라는 거 말은 뭐 해주세요. 뭐뭐 하자라고 하는 게 뭐야? 청유형 어미죠. 자, 이런 청유형 어미 또는 명령형 어미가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에는 어떤 태도와 화자의 심리가 드러난다? 여기에는 의지가 드러나고 소망이 드러난다. 얘는 뭘 원하냐면 산골과 마가리에서 사는 걸 원해요. 그죠? 그러니까 산골과 마가리는 일단 왜 산골이 좋지? 왜 마가리가 좋지? 이거 생각하기 전에 일단은 긍정적인 건가 보다 생각해보고 여기에 대해서 더 우리가 살을 붙여서 조금 더 풍성하게 생각할 여지는 뒤에 나오는지 궁금해하면서 역시 읽으면 돼요. 그리고 나올 겁니다. 그걸 판단할 수 있어요. 일단 산골과 마가리는 긍정적인 건데, 자, 이걸 통해서 또 확실해진 게 있어. 화자가 처한 상황은 긍정적이야, 부정적이야?
부정.
부정적이야. 왜? 나는 지금 이곳을 떠나서 산골에 가고 싶대. 내가 있는 곳을 떠나서 마가리에 가고 싶대. 마가리는 오두막이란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내가 있는 곳을 떠나서 어딘가로 가고 싶다는 거 보니까 얘는 분명 현실에 대해서 지금 만족하지 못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다. 이게 분명해집니다. 자, 계속 볼게요. 깊은 산골로 가서 마가리에 살자 이렇게 반복했으니까 게다가 봐봐, 가자, 뭐 가서 살자 반복까지 되고 있으니까 의미도 강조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 볼게. 눈은 붕붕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올 리 없다. 자, 내가 나타샤를 사랑하긴 하는데 지금 나타샤랑 같이 있는 거야? 아니면 미래에 그러고 싶다는 거야?
미래.
미래에 그러고 싶다는 거야. 지금 현재는 나타샤가 내 곁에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현재 상황은 당연히 부정적인 게 분명합니다.
자, 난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올 리 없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말합니다. 자, 언제 벌써 내 속에 보조군이 와서 이야기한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한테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누구 이렇게 소곤거린대요. 그럼 봐봐. 얘가 지금 산골이라고 하는 걸 산골로 간다라고 하는 게 세상한테 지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서 위로해 주는 것 같았고, 내가 왠지 산골로 가면은 현실에서 실패하고 그래서 뭔가 도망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여기 지금 세상이라는 글씨어 있죠? 괄호하시고요. 별표해 줍니다. 이 세상이 바로 뭘까? 화자가 처한 시적 상황이죠. 이 시적 상황이, 이 세상이 산골하고 어떻게 되는 거야? 대조되는 거야. 자, 대조적 이미지. 자, 대조 별표. 얘랑만 대조가 아니지. 마가리하고도 대조입니다. 대조 별표. 자, 그러면 산골은 가고 싶은데 세상은 어떻게 하겠다고? 버린다. 자, 버리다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세상을 버린대요. 자, 그럼 세상을 버리는 거니까 세상은 당연히 뭐야? 부정적인 거야. 화자는 원치 않아, 세상을. 근데 버리는 이유까지 나왔죠. 세상이 어떻대? 왜 버린대? 건영이가 얘기해볼까? 세상을 왜 버려요, 화자가?
더러워서.
그렇죠. 더러워서. 자, 진한 빨간색으로 별표하세요. 이 더럽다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아, 얘가 세상을 버리는 이유잖아. 핵심 근거란 말이야. 그럼 얘가 추구하는 건 뭐겠어? 봐봐. 나타샤 사랑한대. 흰 당나귀를 타고 가겠대. 나타샤를 사랑하니까 흰 눈이 내린대. 자, 그럼 눈과 나타샤의 백인 이미지와 흰 당나귀와 다 어떤 이미지예요? 깨끗한 이미지죠. 그지? 더러운 거랑 상반되는 이미지잖아. 아, 그러니까 얘는 일관된 얘기를 사실 하고 있었구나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아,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이렇게 부정적인 이유가 더러워서 그런 거고요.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건 그렇다면 뭐야? 깨끗한 존재라든가 깨끗한 세계일 거야. 그지? 따라서 아까 산골과 마가리라고 하는 거 다시 또 밑줄해 준 다음에 이건 산골과 마가리라고 나오긴 했지만 이걸 뭐라고 바꿔서 그냥 이해해도 될까? 이건 깨끗한 세계라고 해도 돼요. 깨끗한 세계를 뭐한다? 거기 가고 싶다고 했으니까 소망하는 거잖아. 주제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화자는 더러운 세계를 떠나서 깨끗한 존재를 사랑하면서 깨끗한 세계에서 살고자 하는 그런 소망을 얘기하고 있는 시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산골과 마가리의 상징적 의미를 이렇게 알아놔야 돼. 깨끗한 세계라고 하는 거.
눈은 푹푹 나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자, 그러니까 내가 나타샤를 사랑하는 것을 이제 나타샤도 나를 사랑한대요. 자, 어디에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응앙 울을 것이다. 자, 그러니까 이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울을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리을 것이다 이런 형태로 쓰고 있단 말이야. 리을 것이다, 리을 것. 이거는 관용형 어미 중에서 미래를 나타내는 미래 시제죠. 자, 그러니까 미래 시제, 즉 소망을 얘기하는 건데, 미래에 대한 소망을 얘기하는 건데, 자, 미래에 대한 소망을 보니까 눈 내리는 가운데에서 나타샤랑 흰 당나귀까지 좋아가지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 것을 떠올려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깨끗한 존재들과 깨끗한 세계에 도달해서 자기가 만족스러운 거를, 그 만족스러운 삶을 누리고 있는 것들을 상상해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시의 주제 이제 명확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썼던 것들 다시 지우고 표현 반복하고 쭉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선생님, 근데요.
네.
그래서 맨 처음에 사랑해서 눈이 내린다 그거는 뭐예요?
네. 내가 나타샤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깨끗한 존재를 사랑하는 거잖아.
네.
그 내가 깨끗한 존재를 사랑하니까 세상이 그걸 알고 눈을 내려주나 보다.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것도 가능할 수 있겠죠.
음, 네.
자, 그러니까 이거는 화자가 이거 어차피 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물론 해석하기 나름일 수도 있습니다만 이게 이제 그냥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화자의 정서로 연결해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 볼게. 자, 화자는 나고요. 자, 나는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으로서의 화자예요. 내가 나의 심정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화자의 대상, 화자가 이제 이야기하는 대상 중에 나타샤도 있고요. 산골도 있고요. 산골의 마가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적 상황은 얘가 세상에서 살고 있는데 그 세상이 부정적입니다. 부정적인 이유는 더러워서, 더러운 세상입니다. 자, 그래서 이 대상하고 어떻게 되는 거야? 대조가 되네. 여기 대조를 이루고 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정서 태도는 이 더러운 세상은 버리고, 자, 여기에 대해서는 아, 저거 버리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고, 여기에 대해서는 일단 나타샤는 사랑하고, 자, 사랑하고, 아이고, 사랑하고, 그리고 산골에 가고자 하는 소망을 얘기하고 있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면 깨끗한 자, 세계와 존재에 대한 사랑과 소망을 얘기하고 있다. 혹은 동경을 얘기하고 있다. 뭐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표현 방법 잡아볼게. 표현 방법들. 자, 일단 첫 번째. 자, 여기에서 대조적 이미지. 아까 나타샤, 그리고 산골. 특히 산골하고 세상. 딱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복적인 표현들이 이제 나옵니다. 푹푹 눈이 내린다. 눈은 날이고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두 번째 반복을 통해서 운율감과 자, 의미를 강조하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 뭐뭐하자. 자, 청유형 어미. 이걸 드러내서 소망을 혹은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 자,
선생님, 청유형 다음에 무엇인가요?
네. 청유형 어미를 통해 소망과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 일단 요런 정도로. 그리고 전체적으로 현실을 떠나는 거니까 하나 더 낭만적인 이미지, 낭만적인 특징이 나온다. 왜냐면 산골이라고 하는 게 약간 이상적이잖아. 세상이 현실적이고. 그래서 이상과 현실의 대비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요거 문제를 방금 읽은 거 1번부터 13번까지만 풀어볼게요.